안녕하십니까? 로마 오서방입니다. 성경을 읽으며 이탈리아를 공부하는 강의 백구십일 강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같이 볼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십사 절, 십오 절 두 절 말씀이고요. 어, 먼저 읽어보면 quattordici, versetto quattordici, erano infatti circa cinquemila uomini, ma egli disse ai suoi discepoli, fateli, fateli accomodare a gruppi di cinquanta. Erano 뭐뭇이었다. Essere 동사의 반과거 삼 인칭 복수. Infatti는 사실 이렇게 그런 뜻이고요. Fatto, fatto가 행해진 일을 말하죠. 그래서 infatti 사실, circa 어, 약, 어, 정확한 숫자는 아니고 circa 어느 정도, circa 약, cinquemila, 어, cinquemila는 cinque로 나누면 어, cinque 다섯, mila는 어, 천, 그래서 오천이죠. Cinquemila uomini 남자들. 사실 약 어, 오천 명이 있었다. Ma 그러나 egli 그가 disse 말했다. Disse는 dire 동사의 원과거 삼 인칭 단수. 누구가 이게 말하냐면 a 플러스 이제 이가 합쳐져서 ai 뭐뭐에게 말했다. Suoi 어, 그의 요것의 복수죠. Suo의 복수, discepoli 어, 제자들, discepolo의 복수, ai suoi discepoli 그의 제자들에게 말했다. Fateli, fate 어, 플러스 li인데요. Li는 이제 여기 cinquemila uomini를 가리킵니다. 이 li는 cinquemila uomini를 받는 어, 대명사라고 보시면 돼요. Fate는 fare 하다 라는 동사의 명령형 이 인칭 복수. 너희들이 뭐뭐 해라. Fateli 너희들이 그들을 accomodare 앉게 하라. Fare 동사 나오고 어, 동사가 나오면 앉게 하다. 어, accomodare는 어, 앉다라는 동사, 편안히 하다. Comodo 여기 comodo, comodo 요거에 이제 명사, 동사화 된 거죠. Accomodare, 편안하게 하다. 안, 그러니까 sedere, 앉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 어, 앉게 하다, 그들을 앉게 하다. Fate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 하게 하다. 어, 먹게 하다면 fateli mangiare. 음, 그러면 노래하게 하다면 fateli cantare 이렇게 되죠. A 뭐뭐로 gruppi, gruppo죠. <coughs> 그룹, 죄송합니다. 그룹. A gruppi di 뭐뭐의 그룹으로, 뭐뭐의 그룹으로. A gruppi di cinquanta. Cinquanta는 오십. 오십 명의 그룹으로 앉게 하라. 오십 명씩 앉게 하라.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단어를 한번 살펴보면 erano는 essere 동사죠. Essere 동사의 essere 이다 있다. 여기서는 있다라는 표현이겠죠. 오십 명이 오천 명이 있었다. 얘 반과거 삼 인칭 어, erano 삼 인칭 복수. Infatti는 어, 사실. 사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fatto, fatto의 복수에서 행해진 일들에 기초한, 그래서 사실, 사실상 뭐 그런 뜻이 돼요. Circa는 뭐 대략, 뭐 약, 뭐 대략 뭐 이런 뜻이 되어 있고, cinquemila는 오천, 오천. 여기서 cinque, cinque는 다섯, uno, due, tre, quattro, cinque, 일, 이, 삼, 사, 오, cinque, 그 다음에 mila는 천이죠. 그래서 오천. Uomini는 uomo의 이제 복수가 되겠죠. 남자들, uomo, 남자. 근데 성경에서는 uomini 하면 남녀를 가리켜요. 그 보통 사람들 uomo 하면 대표성을 갖죠. 아무튼 uomini는 어, 남자의 복수. 마는 그러나, però 랑 같은 말이라고 그랬죠. 왜 대문자가 되냐.
Però 같은 말입니다. 그러나 이거를 바꿔서 però. 네, 이 부분을 이제 복사해서 다음 칸으로 넘어가세요. Ma까지 나오죠. Egli는 그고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 disse는 이제 말하다, 말했다란 뜻인데요. Dire 말하다, 말하다의 원과거 삼 인칭 단수. 그가 말했기 때문에 단수가 되겠죠. Ai suoi discepoli. 이거는 그래서 dire a 하면 누구에게 말했다가 되겠고요. 그래서 그의 제자들에게 단수로 하면 al suo discepolo가 되죠. 그의, 그의, 그의 제자에게. Fateli. Fateli는 어, fare, fare 플러스 fare 하다죠. 하다 이거의 명령형, 명령형 이인칭 복수, 이인칭 복수가 되겠고 이거 플러스 li가 된 거죠. Li는 이제 대명사 그들 오천 명을 가리키죠. 오천 명을. Accomodare는 어, 앉게 하다, 편안하게 하다. Comodo가 편안하네요. Comodo. 어, 편안하게 하다. 편안하게 하다. 여기서 의미는 이제 sedere, 앉다죠. 앉다라는 여기서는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앉았냐면 a gruppi, a gruppi di 뭐뭐의 그룹으로, 뭐뭐의 뭐뭐를 뭐뭐의 그룹으로. 어, gruppo가 어, 모임입니다. 모임. 예, 한 무리를 이제 gruppo. Cinquanta는 cinque의 열 배, 오십, 오십을 가리키죠. 오십 명씩 앉게 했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 절은 짧은데, 아, quindici, versetto quindici.
Essi fecero così e 그리고 fecero accomodare tutti. Essi는 이제 그들이죠. 그들이 어, 제자들이죠. 제자. Fecero는 fare 동사. Fare 동사의 원과거 삼 인칭 복수. Così 그렇게 했다. 그렇게. Così는 그렇게. Fare essi fecero così. 그렇게 그들이 그렇게 했다. 예, 그리고 fecero anche 똑같이 fare 동사의 원과거 삼 인칭 나서 똑같죠. 이거 했다. Accomodare 앉게 했다. Tutti 모두를 앉게 했다. 네, 단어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essi는 어, loro랑 같아요. 그들. 어, fecero는 어, fare 하다. 하다의 어, 원과거 삼 인칭 어, 복수가 되죠. Così는 어, 그렇게 그렇게 e는 이제 그리고 fecero는 위 앞에서 나온 것처럼 해서 넘어가고요. 음, 여기서 요거를 이제 fare fare accomodare는 편안하게 하다. 근데 이게 이제 앉게 하다라고 봅시다. 앉게, 앉게 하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fare 동사 플러스 뒤에 동사가 또 나오면 그 뒤에 것을 하게 하다. Fare 이제 좀 더 편하게 앉다라는 의미야. Fare sedere 앉게 하다가 되고, 먹게 하다면 far mangiare. 그리고 또 뭐가 있냐? Far spendere 어, 소비하게 하다, 쓰게 하다. 뭐 이런 식으로 fare 플러스 동사가 나오면 하게 게 하다. 앞에 동사가 뒤에 동사를 하게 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Tutti는 tutto의 전부죠. 복수죠. Tutti. 그래서 모두.
모두를, 모두, 모두가 되겠습니다. 모두를 far accomodare, fecero accomodare tutti, 모두를 앉게 했다. 네, 오늘 간단히 두 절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어제 말씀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이 그거에 대한 답변, 우리가 열심히 찾아봤는데 어, 만약에 가서 사오지 않으면 어, 단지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그런 내용인데 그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어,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모인 것을 보고 <coughs> 그들을 죄송합니다. 앉게 하는 그런 어, 내용의 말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말씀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들을 이제 그 있는 오병이어, 어, 유명한 오병이어 다섯 개의 빵과 두 개의 물고기로 오천 명을 배부르게 먹이게 하는 사건인데요. 그 하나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행함으로 그런 놀라운 기적을 어, 보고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